안녕하십니까. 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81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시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urn, 돌아서십시오. Us, 우리에게, again, 다시. O Lord, 오 여호와, God of hosts, 만군의 하나님이셔. Cause, 하게 하십시오. Thy face, 당신의 얼굴로 하여금, to shine, 빛이 나게, and 그리하면 우리가 shall be saved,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Sing, 노래하라, aloud, 큰 소리로, unto God, 하나님께, our strength, 우리의 힘인 하나님이죠. Make, 하라, joyful noise, 기쁨의 소리를 외쳐라 그런 뜻이죠. Unto the God, 하나님께, 누구의 하나님이죠? Of Jacob, 야곱의 하나님께. Take, 들어라, a psalm, 뭐를, 시를, 그러니까 시를 읊어라 그런 뜻이죠. And 그리고 bring, 가지고 와라, hither, 여기에, the timbrel, 이거 탬버린 그런 뜻이죠. The pleasant harp, 즐거운 harp. 여기서 harp는 이제 큰 harp가 아니고 이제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성경에서 이걸 수금이라고 번역을 할 겁니다. With the psaltery, 현, 이것도 역시 작은 현악기죠. 현악기와 함께. Blow up, 불어라, the trumpet, 트럼펫을 new moon, 새 달이 뜰 때. 이스라엘은 원래 음력을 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달에 관련된 행사가 있는 거죠. The time, 그 시간에, 어떤 시간이죠? Appointed, 그 지정된 시간에. On our solemn feast day, 우리의 거룩한 축제일에.
For 바로 this 이것이 was a statute 계명이다. For Israel 이스라엘을 위한 그리고 a law 법이다. Of the God of Jacob 제이콥의 하나님의. 역시 여기에 this was가 지금 생략되어 있죠. and에 의해서 이 this was가 공유되고 있는 거니까요. 이 형식으로 구성을 재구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his he 바로 이분 하나님이죠. Ordained 지명했다. in Joseph 조세프를 for a testimony 그 증거를 위해서 when 뭐뭐 할 때 he 그가 went out 도망 나올 때 through the land of Egypt 이집트 지역을 벗어나서 where 바로 그곳에서 I 나는 heard 들었어요. Language 그 말을. 어떤 말이냐 이게 that가 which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뒤에서 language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 되고 있습니다. I 내가 understood 이해하지 not 못하는. 그래서 understood의 목적어가 이게 that고 that가 바로 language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람어를 썼으니까 또는 히브리어를 썼으니까 이집트에 갔을 때 생소한 언어가 되는 거죠. I 나는 removed 여기서 나는 갑자기 하나님이 지금 튀어나온 거예요. 이게 지금 계속 지금 그 주체와 객체가 하나님이 상대방이었는데 여기서 갑자기 하나님이 1인칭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영어에서 이 대명사 구조 추적을 잘 하셔야 됩니다. 없앴다는 거예요. His shoulder 그의 어깨에서 from the burden 짐을 어깨에 지워진 짐을. 실제 여기 형식에서는 from the burden이 부사고 his shoulder이 목적어로 되어 있죠. 그러나 실제 우리 해석은 collocate 하듯이 해야죠. 해서 어떻게 removed 뭐를 removed 한 거예요? The burden을 removed 한 거죠. 그리고 이 burden은 어디에 있었냐면 his shoulder에 있었던 거죠. 그리고 his hands 그의 이 손이 were delivered 해방되게 될 것이다. From the porch 그 용광로에서.
여기서 용광로라고 하는 거는 대장간에 있는 용광로를 의미하지만 실질적인 내용은 고난을 얘기하는 거죠. Thou 너는 calledst 불렀다 in trouble 고난 중에. 그리하여 I 내가 delivered 구출해냈다 thee 너를. I 내가 뭐 계속 지금 여기서 하나님이 지금 I로 칭해지고 있죠. answered 대답했다 thee 너에게 in the secret place 비밀스러운 곳에서 of thunder 하늘이죠. 번개가 치는. I 내가 proved 시험했다 thee 너를 at the waters 그 물로 of Meribah 그 므리바에 있는 물로. 셀라. Hear 들어라 O my people 오 내 백성들아. 그러면 I 내가 testify 증거할 것이다 unto thee 너에게 O Israel 오 이스라엘이여. If 만약에 thou 네가 wilt hearken unto 듣는다면 me 내 말을. There 유도부사네요. Shall 뭐뭐하지 no 이게 not이죠. 않을 것이다. Strange God 이방의 신들이 shall be죠. 있지 않을 in thee 너희에게. 니들 또한 뭐뭐 하지 않는다는 거죠. Shalt thou 네가 worship 숭배하지 any strange god 다른 신들을. I 나는 am the Lord 여호와 thy God 너희 하나님이시다. Which 바로 내가 are brought out 끄집어낸 thee 너희를 of the land of Egypt 이집트의 땅으로부터. Open 열어라 thy mouth 너희 입을 wide 넓게 크게. And 그러면 I 내가 fill will fill we fill 그 채워줄 것이다. It 그것을 입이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생활을 책임질 것이다. But 그러나 my people, 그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백성들은 would not hearken to, 듣지 않았어요. My voice, 내 음성을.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would, 여기에 지금 본 동사가 빠졌죠. be가 빠진 거죠. 아니게 되었어요. None of me. 나에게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었어요. 아, 여기 O가 아니고 C죠. 예. So 그리하여 I 내가 gave 하게 했다는 것, 주었다는 것이 하게 했다는 거죠. Them 그들을 gave up unto their own hearts, 그들 마음 속에 뭐를 lust 헛된 욕심을. 그리하여 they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Walked 걷게 됐어요. In their own counsels 그들 자신의 생각대로. Oh, that my people 그 백성들, 내 백성들이 had hearkened unto 들었으면 me 내 말을. 문장이 갑자기 이게 그 가정법 구조로 지금 바뀌어서 말이 나온 거예요. 헷갈리는 문장이 된 거죠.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지금 혼자 말을 하는 것처럼 된 거예요. 이들이 내 말을 들었었더라면 이렇게. 그리고 이스라엘가 had walked 걸었더라면 in my ways 내 길을. I 내가 I should soon 바로 have subdued 복종시켰을 것이다. Their enemies 그들의 적을. And 그리고 turned 돌이켰을 것이다. My hand 내 손을 against their adversaries 그들의 적에게. 그래 적을 쳤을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The haters 미워하는 누구를? Of the Lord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그들이, 여호와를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Of가 형용사로 뒤에서 지금 the haters를 꾸며주니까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자들이에요. Should have submitted 복종하였을 것이다. Themselves 그들 스스로가 unto him 그에게. 요 him은 하나님이 아니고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죠. But 그러나 their time 그들의 시간이 should have endured 지속될 것이다. Forever 영원히. He 그가 should have fed 먹였을 것이다. Them 그들을 also 또한 with the finest of the wheat 가장 좋은, 여기서 이거는 원래 밀이지만 음식으로 보시면 되죠. And 그리고 with honey 꿀로 out of the rock 바위에서 난 그 꿀로 should 했을 것이다. I 내가 have satisfied 만족스럽게 thee 너희를. God 하나님께서 stands 서 계시다는 거예요. In the congregation 그 회중 앞에 of the mighty 힘 있는 회중 앞에 He 그가 judgeth 심판하실 것이다. Among the gods 신들 가운데서. 신들을 심판하는 게 아니고 신들이 쭉 서 있는데 그 가운데서 라는 뜻이죠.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will 하시렵니까? 이 당신께서 judge 아 이게 너희네요. 당신이 아니고 너희가 이게 좀 복수형이죠. you의 뭐를 unjustly 불공평 불공정하게 and 그리고 accept 받아들일 것이냐 the persons 그 사람들을 of the wicked 그 간사한 사람들을. 셀라. Defend 보호해라 the poor 가난하고 and fatherless 고아들을. Do 해라 justice 공의를 행하라 그 뜻이죠. To the afflicted 압박을 받는 자와 and needy 가난한 자들에게. 이렇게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verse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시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